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알려드린 H를 섞는 호흡법과 성대 울림에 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 발성은요, 숨을 쉰 다음에 모음에 H를 섞어서 하, 해, 히, 호, 후를 제가 지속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을 제가 다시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H를 섞은 모음이 호흡을 쓰기에는 굉장히 좋은 연습법입니다. 사실 소리가 맺히거나 소리가 목 안에 있는 분들은 H를 섞어서 노래를 시작할 때 첫 소리를 내면 굉장히 호흡이 잘 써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H 호흡법은 성대의 울림이 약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평상시 노래하실 때 목소리가 허스키하신 분들은 H를 섞어서 모음을 낼 때 소리가 조금 더 허스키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모음의 원형인 아, 에, 이, 오, 우 성대 어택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H를 섞은 모음은요, 성대 장력이 좋으신 분들이 분명히 조금 더 많은 효과를 보실 겁니다. 그러면 성대 접촉이 약하셔서 평상시 소리가 작거나 허스키한 소리가 있으신 분들은 H를 섞는 모음 연습법은 오히려 성대 울림이 약해지는 경우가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숨을 가득 채우고 하, 아, 하, 에, 하, 이, 하, 오, 호, 오 이렇게 5가지 모음을 연습해 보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연습법을 할 때는요, 가끔 목이 간질간질 거려서 기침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니니까 잠시 물을 마시고요, 잠시 쉬었다가 연습하셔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하, 아, 하, 에 연습하는데 목이 쓰려졌거나 목이 아프신 분들은요, 절대 계속 지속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조금 더 이 연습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엔 호흡과 함께 성대를 딱 잠그는 거예요. 하! 이런 식으로요. 하!
네, 마치 태권도 하, 뭐 유도 하와 비슷하죠. 기합 소리와 같습니다. 하를 하면은 성대가 딱 닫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상태로 약간 파열음 같이 하, 아, 하, 에, 하, 이, 하, 오, 하, 오. H를 섞어서 하면 하, 해, 히, 호, 후가 되지만요. 성대 자체의 장력을 키우는 연습법은 하, 아, 하, 에, 하, 이, 하, 오, 하, 오. 너무 지나치게 성대를 강하게 접촉시키면요, 목이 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 연습법은 차근차근 성대 주변의 근육과 소리 자체, 성대 자체를 잘 울리는 연습을 하기 위한 아주 기본적인 성대 접촉 강화 훈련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오늘부터 차분차분 하루에 아, 에, 이, 오, 우 10번씩만 과하지 않게 연습하시면 조금씩 조금씩 성대 자체의 울림이 변하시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오늘은 성대 접촉 강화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